안녕하세요. Mingknit 아라밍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기법은 대바늘뜨기 늘림할 때 많이 쓰이는 M1 늘림에 대한 것입니다. 이 M1 늘림은 그 늘림하는 방향에 따라서 M1R, M1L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고요. 이거를 안뜨기단에서 하는 M1RP, M1LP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네 가지 기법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M1R 늘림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단은 여기 이렇게 제가 단수링으로 지금 어디에서 늘림을 할 건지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이 M1R, M1L 늘림은 제가 탑다운 래글런 늘림을 할 때 많이 쓰는 방법인데, 그때 이제 보통 이 마커를 기준으로 양쪽으로 늘림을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 마커를 기준으로 한번 늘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림하려는 위치까지 저는 마커의 한 코 전까지 떴고요. 이제 여기서 M1R을 하는 방법은 이렇게 여기 보시면 코와 코 사이에 이 실이 이렇게 한 가닥 걸쳐 있잖아요. 이거를 가지고 늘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M1R은 뒤에서 앞으로, 왼쪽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걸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앞에 이렇게 실이 걸쳤잖아요. 그래서 이 실을 가지고 뜨는 거예요. 이 실을 가지고 이쪽에서 겉뜨기 하듯이 이렇게 겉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하면 M1R 늘림이 됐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어떻게 하는지. 자, 코와 코 사이 이렇게 있죠. 여기에서 왼쪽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걸어주고, 그 다음에 요 걸어준 실에서 이 앞부분, 요 앞부분을 이렇게 겉뜨기, 겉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M1R 늘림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가운데 걸쳐있던 실이 꼬아뜨기처럼 되거든요. 이게 한국말로 하면 M1 늘림이 꼬아 늘림이라고 하는데 여기 실이 이렇게 꼬아져서 꼬아뜨기 되듯이 늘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향에 따라서 M1R인지 M1L인지를 말을 하는 건데, 이렇게 오른쪽으로, 지금은 이렇게 보면 사선인데 오른쪽 위쪽으로 이렇게 뻗어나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M1R, 그래서 make one right이라고 오른쪽으로 간다, 오른 꼬아 늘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향을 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M1R을 하면 이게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된다. 이 모양을 아시면 나중에 늘림을 하다가 내가 아, 여기가 M1R을 했던가 L을 했던가 잘 기억이 안 나면 이 전단에서 내가 이 늘림을 했던 방향을 보시면 내가 그 전에 어떤 늘림을 했었는지 찾기가 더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요 사이. 근데 이게 실제로 뜨실 때는 이렇게 진짜로 막 벌려서 하시면은 여기가 이제 너무 간격이 생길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지금 이걸 잘 보여드리려고 많이 벌렸는데 실제로 늘림을 하실 때는 이렇게 많이 벌리지 마시고 그냥 바로 여기서 이렇게 그냥 바로 이렇게 떠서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가운데 실을 뒤에서 앞으로 걸어서 이 앞부분 그래서 겉뜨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make one right 오른 꼬아 늘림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M1L 기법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M1L은 M1R이랑은 그 실이 꼬아지는 방향이 반대로 되게 뜨시면 되는 건데, 여기 보시면 이제 뜰 자리까지 겉뜨기를 이렇게 하다가 여기에서 M1L을 해볼 거예요. M1L 같은 경우는 저는 오른 바늘을 써서 실을 걸어요. 오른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걸고 요 앞부분 실을, 앞에 걸린 실을 왼쪽 바늘로 이렇게 꽂아서 이대로 겉뜨기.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 꼬아진 방향이 왼쪽으로 가죠. 왼쪽으로. 그래서 이거를 make one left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향을 make one left는 이 꼬아지는 방향이 왼쪽으로 간다. 이거를 잘 알고 계시면 나중에 보고 이제 내가 편물을 보고 내가 어떤 늘림을 했었는지 그거를 찾기가 더 쉬우실 거예요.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여기 가운데 걸려있는 실을 오른바늘로 뒤에서 앞으로 걸고 그 다음에 왼쪽 바늘로 이 앞부분을 이렇게 찔러서 그대로 겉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모양이 나오죠? 한 번 더 해볼게요. 뒤에서 앞으로 걸어서 이렇게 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M1R, M1L 늘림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M1R과 M1L을 해봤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는 이쪽에 잘 보시면 여기 부분에 여기는 M1R을 한 거고 여기는 M1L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안뜨기 단에서 늘림을 하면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여기서 한번 M1RP와 M1LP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M1RP는 뜬 자리까지 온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가운데 있는 실을 걸어줄 건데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걸어주세요. 뒤에서 앞으로 걸은 다음에 이 앞에 고리에 있는 요 앞고리에 있는 실 있죠? 걸어준 실 중에 이 앞고리에 있는 실에다가 안뜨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조금 뜨고 그 사이에 있는 실 뒤에서 앞으로 걸어서, 뒤에서 앞으로 걸어서 이 앞고리에다가 안뜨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M1LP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원하는 자리까지 뜨다가 요 가운데에 마찬가지로 뒤에서 뜰 때도 요 가운데 실로 해주시면 되는데, M1LP는 왼쪽 바늘을 앞에서 뒤로, 앞에서 뒤로 이렇게 실을 걸어주세요. 앞에서 뒤로 실을 걸은 다음에 여기서 잘 하셔야 되는데 이 뒤에 있는 고리에다가 뜨셔야 되거든요. 안뜨기를. 근데 이거를 이렇게 찌르면 안 되고 여기 뒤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요 뒤쪽 있죠? 뒤에서 이렇게 이 방향으로 찔러서 안뜨기를 떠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사이에 실을 앞에서 뒤로 걸어서 이 뒤에 있는 뒷꼬리에 있는 실을, 잠시만요. 이 실이 미끄러워가지고 뒷꼬리에 있는 실에다가 바늘을 꽂아서 안뜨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M1, M1R, M1L, 그리고 M1RP, M1LP 이렇게 네 가지 그 늘림 기법을 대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이거 이제 하면 겉면에서 봤을 때 어떤 모양이 되는지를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게 여기가 처음에 M1R을 했던 자리예요. M1R 했던 자리. 제가 오른쪽으로, 이 실이 오른쪽으로 꼬아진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렇게 M1R. 그리고 여기는 M1L이에요. M1L은 왼쪽으로 이렇게 방향이 가겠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했던 게 M1RP와 M1LP를 했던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 늘림을 해준 자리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 자리는 제가 M1RP를 했던 자리인데 실이 오른쪽으로 가게 돼 있죠. 그리고 여기는 M1LP를 했던 자리인데 실이 왼쪽으로 꼬아져 있어요. 보시면은 M1R, M1L 한 것과 겉면에서 볼 때 모양이 똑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게 기억하셔야 되는 점은 이 M1R, M1RP를 하면 안뜨기 면에서 M1RP를 하면 겉뜨기 면에서 M1R로 보인다. 그리고 안뜨기 면에서 M1LP를 하면 겉뜨기 면에서 M1L로 보인다. 이걸 기억하시면 뜨개 하실 때 좀 덜 헷갈리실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뜰 때 겉면을 기준으로 무늬를 맞추잖아요. 그러니까는 안뜨기로 뜰 때에도 아, 여기 겉뜨기 할 때 이쪽이 M1L 자리였으면 안뜨기를 뜨면서 올 때 여기서 그러면 M1LP를 하고 여기서는 M1RP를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떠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그 무늬를 잘 맞추는 것만 기억해서 떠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늘림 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또 다음에는 다른 튜토리얼 영상을 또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